안녕하세요. 미래를 여는 책읽기 미책 김인호.
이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책이죠.
음,
나의 라임오렌지나무 이제 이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쌤, 이번에는 어떤 내용으로 이야기를 전해주실 건가요?
네. 네.
네.
오늘은 2부 아기 예수는 슬픔 속에서 태어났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네. 2부에서는 제제와 그 포르투갈 아저씨의 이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새로운 만남이 있군요.
네네.
네.
그러니까 제제가 어느 날 그 멋진 차, 포르투갈 아저씨의 차에 박쥐처럼 매달리기를 시도를 하는데 애들이 그런 장난을 많이 그 당시에 했나 봐요.
오.
이제 매달리는데 그만 들켜서 모욕을 당합니다.
네네네.
그 아저씨한테 혼이 나고 모욕을 당하는데 제제 얘는 자존심이 강한 제제는 그 아저씨한테 복수를 하겠다고 다짐을 하게 되죠.
오. 네. 오.
그리고 어느 날 이제 제제가 말썽을 부리다가 유리를 밟아서 발을 다치게 돼요.
<laughs> 네.
근데 또 이제 가족들한테 매를 막 혼날까봐 얘기를 못 해요.
오. 네.
그런데 이제 글로리아 누나의 도움으로 이제 붕대를 감고 학교에 등교를 하게 되는데 그 모습을 이제 포르투갈 아저씨가 보게 됩니다.
네. 아, 우연치 않게.
예, 그래서 제제를 병원에 데리고 가서 이제 치료를 하게 돼주면서 둘이 이제 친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만나서 뭐 아이스크림도 먹고 낚시도 가면서 서로 이렇게 친해지게 되는데 이제 그 포르투갈 아저씨한테도 제제가 5살 아이인데도 너무 영특하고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크니까 이제 이 아이를 너무 사랑스러워해요.
그렇군요. 네. 네.
이제 제제도 아저씨를 믿고 따르고 되게 정신적인 지주로 생각을 하는데 이런 아저씨가 어느 날 열차와 충돌을 해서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네. 네. 아우, 어떡해.
그래서 이제 정신적인 지주였던 이제 포르투갈 아저씨가 세상을 떠나자 제제는 그 큰 충격을 받고 나서 충격을 받게 되는데 그래서 몇 날 며칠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만 있어요.
그렇,
근데 시름시름 계속 앓게 되는데 어느 날 이제 이런 아저씨와 이제 고통스러운 이별을 생각을 못했던 거죠.
네. 네.
아직은 5살이니까 이런 이별에 대한 거를 경험이 없기 때문에 되게 많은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게 돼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어느 날 그 자신의 마당에 있는 민균이 오렌지 나무가 하얀 꽃을 피우자 이제 민균이도 어느새 이제 큰 어른 나무로 성장했다는 것을 알고 자기가 이제 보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제제도 아픔하고 고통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서 이제 조금은 성장해서 이제 세상으로 다시 나가게 된다는 내용으로 이제 2부가 전개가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뽀르투가 아저씨는 제제를 5살 아이로 이제 있는 그대로 봐준 유일한 친구였잖아요.
그래요. 네네.
근데 아무런 그 준비의 과정 없이 이렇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고 그렇게 같이 지냈던 친구를 잃는다는 것은 굉장히 큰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제제가 마음이 아팠겠어요.
아, 그럼, 네, 그죠.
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일처럼 가장 힘들고 슬픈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사실은 제제네 가족은 먹고 살기조차 너무 힘들어요. 아빠가 실직을 하셨기 때문에.
실직하셔서. 네.
그래서 이제 제제를 5살 아이로 봐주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알아서 뭐든 해야 되고 하는데 제제는 계속 말썽을 부리고 하니까 되게 힘들어해요.
음. 네네.
그리고 또 이제 동생도 돌보기도 하고 하는데 어느 날 자기는 크리스마스 선물은 못 받아도 동생은 선물을 받게 해줘야 한다고 크리스마스 날 동생을 데리고 먼 시내까지 걸어서 가서 선물을 받게 하는데 이제 선물은 벌써 나눠주는 게 끝나서 실망해서 돌아오는 일도 있고 동생을 되게 많이 챙기게 됩니다.
음. 음. 아, 네. 어,
근데 또 하나의 사건이 하나 발생이 되는데 근데 제제가 이제 아빠가 실직을 해서 이제 우울하게 계시는 것 같아서 아빠를 위로하기 위해서 유행가를 하나를 불러요.
네. 네. 오.
근데 이제 제제가 아빠가 그 유행가를 듣고 제제한테 상상할 수 없는 폭력을 행사를 합니다.
아니, 무슨 내용이었길래?
그래서 네, 그래서 제제는 의미도 사실은 이제 5살 아이이기 때문에 자신이 하는 욕의 의미도 잘 모르고 자신이 부르는 유행가의 그 가사 내용이 어떤 건지 잘 몰라요.
네. 아,
근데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네.
근데 제제가 아빠한테 그렇게 심한 폭력을 받고 나서 되게 앓아눕게 돼요.
음.
몇 날 며칠을.
네네네.
근데 제제 같은 경우는 그 뜻을 알려주고 이제 이게 잘못된 가사고 잘못된 욕이니까 타일렀으면 잘 똑똑한 아이기 때문에 다 받아들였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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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어른들은 그런 거를 없이 무작정 폭력을 행사를 한 거죠.
네. 음. 네.
네.
아, 참, 그쵸. 내가 줄 수 있는 건 이 노래밖에 없다. <laughs> 그래서 아빠를 위해서 뭔가 선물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이제 유행가를 이제 노래를 불렀을 뿐인데 그 이제 가사 속에 아이가 이해하지 못하는 어른들만의 어떤 좋지 않은 어떤 가사 내용이 있었던 거죠.
왜? 음, 네네. 네. 네. 어. 선정적인 내용의 가사였거든요.
있었던 거죠.
네.
사실 뭐 실직으로 인해서 가정 형편도 이제 나빠지고 하니까 아빠는 이제 아이에게까지 신경 쓰지 못하는 그런 뭐 조바심 아니면 불안함 뭐 이런 책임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근데 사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올바르게 자라주길 바라는데 그런 선정적인 노래를 부르니까 아빠 입장에서는 또 덜컥 겁이 나기도 하고 걱정도 되기도 하셨겠죠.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과거 우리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저희 때도 어릴 때 뭔가 잘못했을 때는 네가 이런 부분들이 잘못됐어. 이런 이 말을 쓰면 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네가 이런 말을 썼으면 좋겠어 라고 알려주는 부모님들은 없으셨죠, 사실.
진짜 없었어요.
예.
네네.
그런 말 쓰면 안 돼! 뭐 이렇게 야단 맞고 야단 맞으면서 내가 이건 잘못된 말인가 봐. 이렇게 느꼈던 상황이었죠.
그쵸. 네네.
그쵸? 근데 요즘 이제 이런 상황들이 이런 어른들의 훈계가 어떻게 보면 강하게 지금 초창기에 얘가 잘못된 부분들을 강하게 알려줘야지 다음에 안 할 거다라는 생각들이 있는데 그런 표현법들이 잘못돼서 아이에게 상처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제제 역시 아빠에게 그런 상황을 이제 겪게 되어서 상처를 받았군요.
음, 아, 음, 예, 예. 예.
네.
근데 제제는 진짜 가사의 의미를 모르고 부른 노래였는데, 이제 아빠는 본인을 놀린다고 생각을 하신 거죠.
네. 네.
그래서 제제가 다시 불러봐 하는 게 제제는 아빠가 다시 부르라고 하니까 다시 부른 거예요.
그러고 하니까 그치.
근데 또 다시 불러봐, 다시 불러봐 하니까 계속 부르니까 아빠는 그런 애가 자신을 놀린다고 생각해서 더 심하게 그런 폭력을 계속 가했던 거죠. 네.
네, 그런 거죠.
근데 감정이 실린 폭력은 정말 아이한테 큰 상처가 남게 됩니다.
그렇죠.
이제 어른들도 이제 힘이 드니까 당장에 눈앞에 힘든 현실 때문에 이제 아이를 돌봐주지도 못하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아이한테 어떻게 보면 표출한 건데 이제 어른들은 계속 이제 감정은 계속 메말라가고 이제 이 현실에서 현실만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제 같은 경우는 정말 일찍 철이 들게 되는 거죠. 동생도 돌봐야 되고 이런 것도 사람들도 살펴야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자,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모두 어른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예.
네.
그래서 이 아빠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우리 어른들의 모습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시간.
오늘은 또 제제의 또 다른 그 친구를 만난 이야기, 그다음 아빠와의 어떤 이야기 이렇게 전해드렸는데요.
음.
저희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나의 라임오렌지나무 어떻게 결말이 이어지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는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